안녕하세요, 러브핸드입니다. 제가 오늘은 아이엠스타 게임을 만들어봤어요. 일단 백 원을 눌러줘라고 있는데요. 넣으라는 게 아니고 백 원을 눌러주라고 했잖아요. 여기 보시면 좀 위에 보시면 여기 백 원이 있어요. 이 백 원 누를게요. 캐릭터를 골라 라고 있는데요. 저는 유리로 해보겠습니다. 뭐? 내 매니저 그래 받아들이겠어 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게임은 최소한 두 번 정도는 해야지 나갈 수 있, 이, 이 게임에서 끝이 날 수 있고요. 그럼 스케줄을 알아야겠지? 잠시만요. 자, 여기 스케줄 화보 오디션 라인과 화보, 화보. 화보를 찍어라. 찰칵 찰칵하고, 어, 유리가 화보를 이렇게 많이, 네, 유리가 이렇게 화보를 하고 있어요. 옷을 골라라. 저는, 어, 한번, 어, 에, 이걸 해볼게. 그건 스파이시하게 할 거잖아. 로디고틱으로 가져와. 어, 그럼 이거 훗 봐주지. 변신. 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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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띡. 해냈어. 다행이다. 화보하러 가자. 그래, 가자. 찰칵찰칵 라인과 화보를 했죠. 끝. 이젠 캐릭터를 골라라고 하고 있죠. 저는 이번엔 마린이로 해볼게요. 내 매니저 그래 잘 부탁해를 못 썼어요. 죄송합니다. 잘 부탁해. 그 전에 정보를 알아둬야지. 다 알아뒀으니 스케줄을 보여줄까? 여기 클릭. 이거 누르면 돼요. 화보 오디션 춤 연습. 찰칵찰칵 화보 찍었고요. 옷을 골라 옷 고르러 가기. 어, 이건 노멀 카드고 이건, 이건 프리미엄 카드거든요. 전 프리미엄 카드가 더 좋은 거니까 프리미엄 카드를 선택하겠습니다. 안 돼. 왜 프리미엄 카드잖아. 안 된, 아, 이거 순서가 뒤섞였어요. 죄송합니다. 규칙. 프리미엄 카드나 레어 카드를 사용하지 않는다. 노멀 카드 오케이. 삼 번은 뭐랑 뭐랑 뭐랑. 그래서 여기, 그래서 이번엔 노멀 카드.
그, 음, 고마워. 헉, 내 카드가 없어졌어. 카드 도둑은 이 중에 있어. 어, 저는 한번 보라를 해볼게요. 보라. 찾아봤는데 없어. 이 중에 있어. 여기 없는 사람은 그냥 저는 루나. 없는 사람은 루나. 이 버튼, 어, 여기 없는, 여기 없, 일기 캐릭터 중에서 루나만 없으니까 이걸 누르면 루나라고 의심이 됩니다. 네. 없어. 이 중에 있어. 카드 도둑은 이 중에 있어. 슈. 있다! 있어요. 네. 그러면 증거. 이렇게 카드 뺏어갔죠? 미안, 너무 예뻐서 그만. 자, 여기 카드들. 응, 괜찮아. 다음부터 허락을 받아야 해. 알겠지? 응. 변신. 누를게요. 띡, 띡. 꽈당. 넘어졌어요. 잘못 눌렀나봐요. 실패. 다음에 시도할까요? 지금 시도할까요? 요를 또 안 썼어요. 음, 전 지금 시도할게요. 지금 시도. 시도 중 팔십구, 구십, 구십일, 구십이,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 <coughs> 네, 죄송합니다. 동그라미 누르기 띡, 띡. 스페셜 어필할 때 화살표 누르기 동그라미, 아, 이거 반대로 됐어요. 죄송합니다. 음, 화살표 누르기를 해볼게요. 스페셜 어필 띡, 띡 됐어요. 이젠 춤 연습하자. 동그라미를 알맞게 눌러주세요. 띡, 띡, 띡. 끝이 났어요. 최소한 두 번을 해야 된다고 했죠. 두 번을 했으니까 캐릭터 안 고르고 여기까지 하기가 생겼어요. 저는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이젠 진짜로 끝이, 끝입니다. 네, 이렇게 했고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빠이빠이.